창신역 부근에 청룡사라는 사찰이 있습니다. 이 사찰은 한양의 좌청룡 산등성이 지어져서 청룡사라 불렸습니다. 청룡사 옆에 정업원터를 알리는 안내판이 있습니다. 이곳은 단종비 정순왕후 송씨가 궁에서 물러난 뒤 평생을 살았던 곳입니다. 하루아침에 고귀한 신분에서 쫓겨난 비운의 왕비는 근근히 생계를 이어갔습니다. 송씨의 소식에 세조는 정업원 근처에 영빈 정동이라는 집을 지어줬으나 송씨는 끝내 그 집에 들어가지 않고 정업원에 머물며 단종의 명복을 빌며 일생을 마쳤다고 합니다. 영조 때 이곳에 송씨를 추모하기 위하여 정업원이 있었던 터란 뜻의 정업원 국이라는 비석을 세웠습니다. 정업원 국이 비석입니다. 안으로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뒷면은 볼 수가 없습니다. 현판의 글씨체는 영조 친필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 글은 정업원 옛터 십여 년 구월 육일에 눈물을 머금고 쓰다와 앞산 뒷바위 천만 년을 가오리라는 내용입니다.